거꾸로 돌아가는 세상 까는언니 오늘도 시작할게요. 오늘의 얘기는 요즘 김건희가 그동안 뒤에서 몰래 헤쳐먹고 국정농단을 했던 일들이 매일매일 터지고 있습니다. 제2의 채상병 사건, 심각한 국정농단이 또 터졌죠.
내가 VIP한테 얘기할 테니 절대 사표 내지 말아라. 임성근 전 해병대 사단장 구명로비 의혹을 증폭시킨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공범 이종호 씨의 말인데요. 이 대화가 담긴 녹음 파일을 잘 들어보면 한 경찰 간부의 이름이 나옵니다.
서울 저 치안감 별 2개 다는 거 아마 전화 오는데 별 2개 달아줄 것 같아. 그래도 또 우리가 또 그 정도는 주변에 데리고 있어야 되지 않냐?
이종호는 뒤에 무슨 백이 있었길래 이렇게까지 모든 인사에 자기 맘대로 별을 2개, 4개 달아줄 수 있는 건지 그 뒷배가 현재 나온 상태잖아요.
경찰 인사 청탁까지도 의심해 볼 수 있는 내용이죠. 그런데 올해 초 이 경찰 간부가 수사에 외압을 행사했다는 의혹을 받으면서 경찰청장이 감찰을 지시하고 징계위까지 열렸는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아무런 징계를 받지 않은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1년 전에 마약이 공항을 정상적으로 통과를 했다는 거잖아요. 이제는 마약이 합법적으로 들어온 상황이 됐습니다. 이 모든 거를 이종호가 뒤에서 봐줬다는 거 아닙니까? 이 둘의 관계가 새롭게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공범 이종호 씨와 오빠 동생 사이란 주장이 나왔습니다.
김건희는 오빠 동생 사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살 많으면 오빠, 한 살 어리면 동생. 과거에도 이명수 기자에게도 이런 말을 했었대요. 오빠라고 부르고 싶다고 했었다는 썰도 있습니다. 그만큼 오빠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이 씨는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 구명로비 의혹에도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이종호 씨가 김건희 여사와 통화하는 걸 들었다라고 하는 제보도 있었고요. 그 통화 과정에서 김건희 여사가 이종호 씨에게 오빠라고 부른다 라고까지 제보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이종호와 김건희 여사 관계를 생각해 봤을 때 임성근 사단장 구명 로비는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었다라고 봅니다.
참 황당하죠. 김건희 과거 라마다 르네상스 시절부터 나이 불문이었어요. 나이가 본인보다 한 살만 많으면 무조건 오빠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나이가 20살이든 30살이든 중요한 게 아니었던 거죠. 그렇다면 모든 남자가 김건희에게는 오빠였던 거예요.
최은순처럼 남자들에게 친근감을 표시하는 모전여전 관계라는
모전여전 김건희와 최은순은 남자들에 대해서는 같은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 다리, 두 다리, 다섯 다리 이렇죠.
얘기들을 많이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현재 이 사진은요, 지난 2015년 2월에 마크 로스코전에 대한 코멘트를 해줬다는 어느 한 철학자를 모처 커피숍에서 만나서 찍은 사진입니다.
처음 만난 사이예요. 처음 만난 사이인데 김건희에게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한 살 많으면 오빠라 했으니 이 사람한테 오빠라고 하지 않았겠어요?
저희가 입수를 한 건데, 그러니까 처음 만나는 남성한테 자기보다 연상이면 무조건 오빠, 어리면 동생.
아, 그렇게 누구한테나 친근하게 대하고 오빠 동생이라고 자주 하고 뭐 그런 스타일이군요.
영양가가 있을 때.
영향가가 있을 때, 나한테 이득이 될 때, 뭔가를 많이 가지고 있을 때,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 이럴 때 오빠, 이거는 끼부리는 거잖아요. 무언가를 얻으려고.
뭔가 좀 자기가 접근해가지고 뭔가 이 사람하고 친해지면 자기한테 이익이 있겠다 싶으면 아, 네.
예, 예, 예. 아, 그러죠. 이제 그렇지. 이해관계가 없으면은 사람 우습게 보는 거야, 아니야. 우습게.
이렇듯 김건희는 오빠들이 많아서 그 오빠들이 모든 걸 막아주고 김건희를 뒷배에 두고 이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는 거겠죠. 어찌됐건 이종호는 김건희 정권의 중심으로 있는 거 보이네요. 오빠니까요. 전에도 이 얘기 있었어요. 대통령실에 김건희가 오라버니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다. 이것도 말이 많았어요. 도대체 이놈의 오빠와 오라버니는 사방팔방에 다 깔아놓고 있나 봅니다.
자, 대통령실에 김건희가 오라버니라고 부르는 분이 있다라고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장윤선 정치전문 기자가 그 MBC 라디오 뉴스하이킥에 출연해서 한 말인데요. 대통령실 안에 김건희가 오라버니라고 부르는 분이 있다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본인이 직접 취재한 내용이라는데요. 김건희가 이런 분들, 그러니까 오라버니라고 부르는 분들과 주로 협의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놈의 오라버니들이 사방팔방에서 이런 짓거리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 협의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어떤 말을 제일 많이 쓰냐? 깜빵. 깜빵이란 말을 제일 많이 쓴다고 합니다.
감옥도 아니고 깜빵이래요.
깜빵이라는 표현을 자주 쓴다고 한다. 깜빵 가는 거 자기는 아는 거야. 근데 그거를 어떻게 막을 건지 깜빵 안 가기 위해서 온갖 수를 지금 쓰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거의 지금 대통령실에서 김건희가 얘기한다는 거잖아. 이거는 국정농단이에요. 결론.
그래서
국정농단은 이미 정권을 잡으면서 시작이 됐었죠. 대권 후보 때도 김건희가 후보 아니었습니까?
건희가 오라버니라고 부르면서 모든 거를 의지하고 있는 그 오라버니는 누굴 것이냐?
이때 기억나시죠? 이 사건 이후로 도어스태핑이 사라졌습니다.
기자 출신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아니 기자 출신 하지 말라고. 아니 뭐가 가짜뉴스예요? 뭐가 가짜뉴스? 돌아가셨어요.
이 사람은 김건희의 용산 오라버니예요. 참 오라버니도 많습니다. 여기저기 많은 오라버니를 심어놔가지고 그 오라버니들이 이 나라 정권을 흔들면서 막아주고 하나 봅니다. 최초의 오라버니, 그 오라버니 시절 삼부토건 때부터 아직도 그 삼부토건으로 주가 조작하면서 많은 오라버니들을 이 땅에 뿌려놓았다는 거죠.
해외 토픽강이다. 부패 비리 검사가 술집 마담이랑 짝짝꿍이 돼가지고 주변에 인맥들 다 끌어들여가지고 사기 여러 번 쳐먹고 그 과정에서 주가 조작도 하고 그 과정에서 알게 된 인맥들 통해가지고 다른 사람들 돈도 좀 벌게 해주고 자기도 돈 챙기고 하면서 야, 우리가 이렇게 밑에서 하는 것보다 아예 그냥 이 나라를 통째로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에
시작은 주가 조작을 같이 하면서 하다 보니 이 나라 정권까지 헤쳐먹는 상황이 왔잖아요. 이종호가 그런 말 했대잖아요. 우리가 김건희를 석열이에게 시집을 보냈다. 오래전부터 이놈의 오라버니들하고 이런 계획을 세우면서 이 나라를 헤쳐먹으려 했던 거죠.
대통령이 돼보니까 너무 좋은 거야. 영부인이 돼보니까 너무 좋은 거야. 그러면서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심지어 야, 나 해외 좀 나가야 되겠다. 돈 싸들고 가가지고 비자금 밖에다 묻어놓고 해외 정상들하고 사진 찍고 해외 토픽이에요. 해외 토픽. 이런 일이 나오면은 여러분이 야, 저 나라 망했네 세상에 어쩌다가 저렇게 술집 여자하고 부패 검사가 짝짝꿍이 돼가지고 한 나라를 저렇게 말아먹어?
전 세계를 따져도 이런 여자가 있을까 싶어요. 이 땅에 많은 오라버니들을 뿌려놓고 그 오라버니들을 뒷배로 두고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 같은 남편을 했잖아요. 김건희 입으로. 그런 석열을 앞세워서 국정 농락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어마어마한 것들이 터지고 있죠. 앞으로도 정말 큰 것들이 온다고 합니다. 어떤 것이 올지 이제는 기대가 됩니다. 이제 김건희의 몰락의 서막이 열린 듯합니다.
앞으로 남은 선거 기간 동안 조용히 반성하고 성찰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대통령이 되는 경우라도 아내의 역할에는 충실하겠습니다.
나이트클럽도 가기 싫어하는 성격이에요. 난 그런 데를 되게 싫어, 시끄럽고 그런 데를 싫어하거든?
예.
나는 그런 시간에 내가 되게 영적인 사람이라, 나는 그런 시간에 내가 되게 영적인 사람이라, 그런 시간에 난 차라리 책 읽고.
예.
오늘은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바이바이.